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laughs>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는 비가 조금 왔고요. 그리고 내일 저녁부터 비가 조금 더 온다고 그러네요. 비가 오면은 짠디도 키가 무럭무럭 쑥쑥쑥 크겠죠? 그러면 정말 좋은 짠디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날이 곧 도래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1시에 마쳤거든요. 1시에 맞춰서 1시부터 2시까지 디보트를 하고 그리고 가까운 노인정에 제가 바나나를 한 3만원치 사가지고 노인정이 제 가까이에 한 6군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일찍 마칠 때는 노인정에 엄마 아버지들한테 과일이든 음료수든 이렇게 대접하고 있거든요. 별거 아니지만 어머니들 고스톱 치고 있는데 <laughs> 가가지고 맛있는 간식 제가 간식거리 조금 나눠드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4시 정도 돼가지고 동생이랑 라운딩 신청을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라운딩을 하고 이제 마치고 도서관에 오늘 월요일인지 생각을 못하고 도서관에 왔네요. 월요일은 도서관이 쉬거든요. 그래서 도서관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책 소개해드리고 자서전도 읽어드리려고 잠시 유튜브를 켰습니다. <laughs> 밥 먹고 또 집에 가면 됩니다. 집에 가면 누웠다 하면 5분 만에 잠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밖에서 주로 배회하다가 <laughs> 11시까지 밖에서 가로등 밑에서 공부하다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집에는 따뜻하고 바로 또 앉아있으면 눕고 싶고 그러면 누우면 바로 자거든요. 한 1분 만에 바로 잠이 드는 여자여가지고 행복한 여자죠. <laughs> 남들은 수면제 먹고 이렇게 잠을 못 자가지고 불면증이 있어서 수면제를 조금 이렇게 약사님한테 조제받아가지고 먹는 동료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아무 걱정이 없나 봐요. 제가 잠이 막 잘 오는 거 보니까 만사태평입니다. 만사태평. <laughs> 아, 다 캐갖고 만사태평입니다. 진짜 천국입니다. 천국. 문수빈 세상입니다. 문수빈 세상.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책은 돈이 신에게 사랑받는 세 줄의 마법. 지연이는 일본 사람인데 후지모토 사키코 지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즘에 끌어당김의 법칙 그걸 시행하고 있어가지고 끌어당김의 법칙, 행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에 대해서 관계되는 책들을 읽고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노트로 혼돈을 정리하면 끌어당김의 힘이 강해진다.
그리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로. <laughs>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제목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려고 딱 적어놨거든요. 오늘 일하기 전에 제가 읽었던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릴게요. 노트로 혼돈을 정리하면 끌어당김의 힘이 강해진다. 머릿속의 감정을 모조리 노트에 꺼내 놓으세요. 그래야만 그것이 필요한 감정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기장에 쓰게 되면 자기의 가슴속, 머릿속 복잡한 생각들이 다 정리가 되잖아요. 아, 이랬었구나, 저랬었구나, 이게 잘못됐구나, 이걸 고쳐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생각들을 일단 적으랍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 소망하는 것, 바라는 것, 이루고자 하는 것, 꿈, 야망, 이런 것들을, 계획, 이런 것들을 적게 되면 하루빨리 이루어진다고 그래요. 돌아가신 김영삼 대통령님께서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책상에, 김영삼 대통령 집 책상에 대통령 김영삼 이렇게 사절지에다가 적어서 책상에다 놓고 그렇게 공부를 하셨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님께서 대통령 꿈을 안고 고든 길로 걸어갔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 꿈에도 김영삼 대통령님하고 영부인께서 오셔서 저한테 직접 밥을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로또 복권 2등에 당첨돼서 제가 찾지 않는 바람에 불우 이웃 돕기에 다 이렇게 기부가 됐다 하더라고요. 잘된 일입니다. <laughs> 저한테 저도 그거 다 써버리고 없거든요. 세계 일주하면서 다 쓸 거니까 오히려 막 안 찾아서 불우이웃도 돕는 게 더 가치 있는 돈이 쓰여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몇 년 전쯤 미니멀리즘 열풍이 분 적이 있었죠. 노트를 활용해 자신의 감정과 마주하는 행위는 집안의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고 정리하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머릿속 미니멀리즘이라고 할까요? 정리정돈을 잘하는 사람은 보통 머릿속 정리도 아주 잘합니다. 나는 원래 정리정돈을 잘 못하지만 지금은 노트 덕분에 머릿속 정리만은 누구보다 자신 있게 되었죠. 그러니 당신도 얼마든지 능숙해질 수 있습니다. 저도 하루하루 하루를 끝내고 나면 일기를 쓰거든요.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 때문에 300억 재벌 문수빈, 대저택, 넓은 정원, 수영장을 가지고 있고 벤츠 2대를 샀습니다. 2019년 6월 25일 타워 팰리스에 입주하였습니다. 2019년 12월 25일 30억이 통장에 입금되었습니다.
딸과 세계 일주를 합니다. 고맙습니다. 은혜 입었습니다. 신세졌습니다. 나는 운이 좋습니다. 나는 운이 좋아 로또 복권 2등에 당첨되었습니다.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우주에 계속 전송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ET처럼 전송을 합니다. 그러면 우주는 저를 위해서 300억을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겠죠. 여러분도 자신이 소망하는 모든 소망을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우주에 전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노트에 적으시기 바랍니다. 꿈이 빨리 땡겨져요. <laughs> 저는 60세에 완성하려고 그러거든요. 300억 재벌 60세에 완성하려고 합니다. 6년 남았습니다. 5년 반 남았습니다. 빨리 뛰어야 됩니다. 저는 바쁩니다. 지금. 방에 있는 옷장을 열어보세요. 마음에 드는 옷, 필요 없는 옷, 어울리지 않는 옷이 먼지와 함께 뒤섞여 있지 않나요? 그런 상태에서는 필요한 옷과 불필요한 옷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옷장을 정리하려면 일단 옷을 전부 옷장 밖으로 꺼내야 합니다. 소중하게 간직하고 싶은 옷과 가방, 지금 당장 버려도 불편하지 않을 만한 옷과 가방을 구분해야 하니까요. 머릿속 정리도 옷장 정리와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감정을 모조리 노트에 끄집어내어야만 필요한 감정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죠. 필요 없는 생각, 감정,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먼지와 쓰레기는 당장 내다버리고 소중한 생각, 간직하고 싶은 감정들만 소중히 보관해 보세요. 머릿속을 정리하고 나면 자기 인생을 플레이어 관점에서 바라보기가 아주 쉬워집니다. 게다가 우주의 힘을 끌어당기는 능력도 높아지죠. 다르게 표현하자면 직감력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겠죠. 정리정돈이 잘 되면. 머릿속의 생각을 전부 노트에 쏟아낼 때는 아무런 판단도 하지 말고 느낀 그대로 적으세요. 두서도 맥락도 없이 마구 갈겨 써도 괜찮습니다. 그런 과정이 머릿속 생각을 정리하는 결과로 이어지니까요. 노트를 꾸준히 쓰다 보면 자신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 패턴을 알게 됩니다. 남겨두고 싶은 핵심적인 부분, 그만두고 싶은 습관을 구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에 더해 자기가 바라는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을 어렴풋이나마 머릿속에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여성성은 여러 요소를 통합하는 능력이 뛰어나 창의력 발상을 쉽게 떠올립니다. 상식이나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멋있다, 즐겁겠다, 재밌겠다는 긍정적인 영감에 이끌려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머릿속을 정리하면 상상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행동력이 남성성의 강점이라면 창의력은 여성성이 가진 특별한 보물입니다. 소중히 갈고 닦아 나가세요. 이 여성성의 힘이 끌어당김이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줄 테니까요. 믿습니다. <laughs> 두 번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로. 아우, 기대됩니다. 끌어당김, 기적, 마법, 언뜻 비현실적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것은 모든 행복을 달리 표현한 말들입니다. 사실 현실에서의 마법은 아주 평범해 보입니다. 노력의 결실로 여겨질 만큼이나 말이죠. 마법은 뭔가 놀라운 것이라는 설정 탓에 막상 내 주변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당신이 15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손에 넣겠다고 결정했다고 치죠. 그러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일당 10만 원짜리 아르바이트를 15일 동안 한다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생각지도 못하게 150만 원이 생긴다든지 마침 사려던 가방이 이벤트 당첨 경품으로 들어온다든지 부모님이나 친구에게 선물을 받는 일이 생깁니다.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이겠죠? 이것이 바로 현실에서 일어나는 마법이나 기적이죠. 기적을 바라며 마음속으로 가방을 끌어당기는 상상만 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은 그런 사람을 뻔뻔하다고 여기며 사랑해 주지 않습니다. 마법이나 기적은 꼭 가방을 사겠다고 결정한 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이 모이는 과정을 진심으로 즐기는 사람에게만 일어납니다. 요컨대 소원을 이루는 방법은 아르바이트를, 즉 노력인 것이죠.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평범한 거 아니야? 아르바이트를 가방을 얻는다면 도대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행동한다면 그건 진짜 끌어당김이 아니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도 생각을 정리하고 옷장을 정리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가 소망하는 일을 위해서 지금 당장 뛰어나가시기 바랍니다. 행동으로 돌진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따가 자서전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